오늘의 주제는 이천이십이 년 자동차 산업에 대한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쉽게 풀어보는 주식투자 삼십육 점 오 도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전문가님.
안녕하십니까.
네, 전문가님, 뭐, 그, 요 최근에 주식시장을 보면 모르겠어요.
네.
조금씩 반등하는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내, 내 피셜입니다.
확실해요? <laughs> 나 오늘도 지금 개장, 개장하고 왔는데.
예, 제, 예, 개인 피셜, 에디터 피셜인데, 이제, 예, 제 피셜, 네.
아, 예. 아, 내 피셜. 아, 내 피셜 말고 내 피셜.
네, <laughs> 제 피셜인데, 결국에는 제일 안 간 게 최근에 좀 자동차 관련된 산업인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서,
예. 음. 음, 갑자기 뭐 현대차 예전에 막 팔 퍼센트 가고, 만도 막 십몇 프로 가고, 그거를 다시 한번 영광을 이뤄보자 이런 뜻인가요?
네네네. 근데 이제 원인은 알아야 또 <laughs> 왜냐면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이 보실 것 같아가지고, 예, 이천이십이 년 자동차 산업에 대해서 전망이 어떻게 되는지 좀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음. 네. 네. 어, 뭐 관련 리포트들이 사실은 제가 저번에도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십일월, 십이월이 되면 내년 전망치에 대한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경제 티비에서도 보면 내년에 어떨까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최근 들어서 보면 자동차, 반도체 이런 것들이 조금 많이 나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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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네. 음. 많이 나오나요?
많이 나와요. 왜 그러냐?
음.
어, 최근 장세가 한 달 거의 한 두 달 가까이 될 거예요. 거의 테마성 위주로밖에 안 가거든요.
네. 테마.
어, 테마성밖에.
음.
왜냐하면 사실은 실적 발표 날 시즌이 되면 실적 위주의 또, 어, 뭔가가 형성이 돼서 주가들이 갔었는데 최근에는 그런 게 조금 사라졌다.
네. 음. 네. 사라지고. 음.
어, 그래서 테마 위주로 가는데 그래서 내년에는 그래도 정상 궤도로 다시 돌아오지 않겠냐.
네.
그래서 이제 반도체나 뭐 자동차 관련 리포트들이 많이 나오는데 전반적으로 보면 자동차에서 가장 큰 이슈는 뭐였냐면 더 많이 팔 수 있었다.
음. 네. 네. 네.
다만 반도체가 부족했다.
아, 맞아요. 그 쇼티지 이슈가 있었죠.
네. 네, 그래서 이제 너무 부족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뭐 하나 신차를 넣었는데, 어, 발주를 넣었는데 받는데 뭐 육 개월, 일 년 정도 걸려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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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지금 뭐 신청하면은, 네.
네. 신청하면. 근데 또 일부 차종 같은 경우에는 중고차 가격이 미친 듯이 또 올라가는 경우도 생겼습니다.
네. 있어요. 어, 안 나와서.
안 나오니까 너무 일 년 기다릴 바에 나 어차피 사자마자 감가상각 당하면 바로 천만 원, 이천만 원 손해인데 난 차라리 중고차 사겠다.
아. <laughs> 네. 네. 사겠다.
어, 이런 경우도 굉장히 많이 생겨서 이 자동차 생태계가 조금 바뀌었어요.
네.
음, 근데 이제 내년을 보면은 이 반도체 쇼티지, 어, 반도체 부족 현상이 그래도 어느 정도는 해소가 될 거다.
음. 네. 네.
어, 해소가 될 거다.
일단 좀 해소될 것으로 예상이 된다. 네.
예상이 됩니다.
네.
왜냐면 이게 조금 한 일 년 정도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 이제 보완을 해서 생산을 하기 이제 시작을 하다 보니 나아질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뭐 전반적으로 보면 미국도 나쁘지 않고 뭐 아시아도 나쁘지 않고 다 좋긴 한데 봐야 될 것 같아요, 결론은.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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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제 아무래도 그냥 자동, 그죠, 자동차.
<laughs> 내년 돼봐야 될지. 네, 돼봐야 되지.
<laughs> 네.
근데 이제 조금 신기한 수치 중에 하나가 테슬라가 최근에 또 다시 최고치를 또 찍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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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천슬라 갔다가 뭐 그 이상으로 갔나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전체 시가총액을 보니까 일조 이천억 달러를 돌파를 했어요.
네. 그러니까 테슬라 하나가.
하나가.
네.
근데 이 수치가 어느 정도냐면 북미 나머지 세 개사 어, 완성차 업체, 일본의 빅쓰리, 독일의 빅쓰리, 현대차 그룹 두 개 다 합친 시가총액이 구천이백억 달러거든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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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테슬라 하나가 뭐 일조 얼마.
제가 지금 얘기한 세 개 회사, 세 개 회사, 세 개 회사, 두 개 회사니까 총 열한 개 회사보다 더 크다고요.
네. 네. 아, 다 합친 게
너무 조금 이상하지 않아요?
너무 고평가 아닌가요?
어, 근데 이제 그만큼 전기차 시장, 그러니까 이거를 고평가라기보다는 그만큼 전기차 시장에 대한 기대감이 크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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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이렇게 받아들여야 돼요. 음, 근데 보면은 전기차에 들어가는 이제 각각의 셀을 구분을, 섹터를 구분을 해보자라고 하면 첫 번째가 완성차고요.
어. 네. 네. 완성차. 네.
두 번째가 셀업체입니다.
그러니까 배터리 만드는.
네, 배터리, 어, 그렇지.
네.
뭐 발음이 항상 우리가 저번에도 그거를 했는데 발음이 세.
네. 네.
배터리 만드는 <laughs> 셀업체.
네. 그래야 쏙쏙 쏙쏙 들으시는 분들이 배터리 해주셔야, 예.
아, 그럼 뭐, 그래 해도 좋습니다.
<laughs> 네. 네.
셀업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셀업체에 소재와 부품과 장비를 공급하는 업체들이 있어요.
네. 음. 업체들이 있고요.
근데 주가가 보면 전기차 이슈가 처음 나왔을 때 제일 먼저 뭐가 달렸어요?
네.
완성차가 달렸잖아요.
완성차. 네.
네, 그래서 현대차, 어, 많이 갔죠. 그 다음에 현대차의 부품 공급하는 만도 미친 듯이 갔죠.
네. 음.
네, 이런 현상이 발생을 했고, 그 다음에 셀업체들은 꾸준히 좋았는데 최근에 셀업체들 주가가 그렇게 기존에 비하면 재미가 없습니다.
<laughs> 네. 음. 그 맨날 뭐 인적 분할한다 그러고 뭐 네.
네. 네, 뭐 이제 그런 이슈들도 있었고, 그러니까 이게 점점 흐름이 바뀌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많이 올라가는 게 이제 소재 업체들.
아, 네. 그러니까 뭐 양극재, 음극재.
네. 그렇죠. 양극재, 음극재.
예.
어찌됐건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게 양극재니까.
네.
그 다음에 에너지 밀도를 높이려면 양극재가 좋아야 되니까.
음.
또 중국에서 엘에프피라는 또 이슈가 또 해서 또 전쟁도 나고.
네.
그러다 보니까 그런 관련 주가를 가지고 있는, 아니 기업들의 주가가 좋았어요. 음, 근데 이게 너무 고평가가 됐어.
음.
너무 많이 올라갔어.
네.
하다 보니까 장비주들.
아.
네, 왜냐면 어찌됐건 내년부터 전기차 공장에 대한 투자들이 또, 그 다음에 이차 전지에 대한 투자들이 또 늘어날 거다.
네. 음.
어, 그러면 결론은 그 안에 장비가 들어가야 되지 않냐.
음. 네.
그래서 최근 또 한 달 동안은 장비주들이 좋았어요.
장비주들이 좋았다.
어, 근데 이제 장비주들은 사실은 수주 실적만 보는 건데 아직 없잖아.
음. 아, 그러니까 수주 실적이라는 게 뭐 어디서
네. 어, 어디에서 공장에서 발주가 얼마 나왔다.
나왔다.
그래서 얼마 공급한다.
네.
이게 주가의 탄력인데 사실은 기대감에 올랐죠.
어.
근데 아직 실적은 안 나왔잖아요.
어. 아, 아직 발주도 안 나온 상태에서 그냥 기대감으로만.
그렇지. 그러니까, 그렇지. 그래서 이 기대감만 가지고 더 끌어올리기에는 조금 애매해.
음. 아, 네네네.
그러면 또 다시 어디로 가요? 소재로 가요.
소재로.
그래서 이제 어제 또 보면, 어, 포스코 케미칼.
아, 어제 좀 많이 오른 것 같아요.
어, 많이 올랐죠.
네네네.
그러니까 다른 이슈 때문이기도 했지만 사실은 양극재, 음극재를 둘 다 하는 유일한 소재 업체예요. 우리나라에서.
아, 두 개 하나요?
둘 다 다 합니다.
음극재만 하는 거 아니었나요?
둘 다 양극재, 음극재 다 합니다.
다 합니까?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소재로 다시 왔거든요.
네.
그러면 지금 소외된 두 개가 뭐야?
장비는 그렇다고 치고 장비는 기다려야 되니까 셀.
완성차랑 셀.
그렇죠.
네.
그 입장으로 봐줘야 돼. 어, 그래서 이제 제가 방금 전에 테슬라도 얘기를 했던 것처럼 왜 이렇게 괴리감이 큰 거야?
음, 네.
야, 어떻게 열한 개, 그 유명한 회사들 열한 개를 합친 시가총액보다 더 클 수 있지?
큰 거야. 다. 그쵸.
라는 관점보다는 트렌드가 바뀌었다.
네.
그러면 이 전기차에 대한 판매량과 발주에 대한 변화가 우리나라 크게 보면 현대차, 기아차의 주가의 흐름이랑 비슷하게 간다.
음, 비슷하게 갈 수도 있겠다.
어, 거꾸로 얘기하면 미국에서 많이 안 팔리면, 유럽에서 많이 안 팔리면 현대차, 기아차의 주가는 안 좋을 거다.
떨어지겠다.
어, 이 관점으로 받아들이셔야 되고요.
음,
그 다음에 반도체가 부족할 때 사실 이게 한 번에 해소가 되지는 않아요.
네.
괜찮아질 거다지 내년이면 다 돼요.
음,
이건 아니거든요. 그러면 어, 완성차 업체들은 프리미엄 전략을 씁니다.
네. 고가의 제품을 좀 많이 파는, 네.
음, 이제 거꾸로 얘기하면 비싼 걸 팔아야 마진이 많이 남는다.
너 많이 남는가? 네.
어, 현대차의 고가 브랜드 뭐 있죠?
뭐 제네시스?
제네시스.
네.
예, 제네시스가 내년에 북미에서 어, 정말 많이 팔릴 것 같아요.
네. 음, 네.
예, 왜냐면 지브이 팔십도 인기가 많고 칠십, 그 다음에 이브이 육십, 예, 그 다음에 이브이 식스, 전기차 라인업들이 점점점 탄탄해지고 있잖아요.
네. 육십. 네.
이 기본적으로 이지엠피라고 들어보셨죠?
그 현대모비스에서 하는 플랫폼, 네.
전기차, 그렇지. 지, 전기차 만드는 플랫폼인 거야. 예, 그래서 최적화 시켜놓은 거지. 이로 인해서 만약 이 이지엠피를 점점 활성화를 시키면 시킬수록 수익률이 올라가는 거예요.
음, 아,
어, 왜냐면 최적화 시켜놨으니까.
이제 좀 뭔가 이런 비용도 좀 줄어들고, 네, 예.
어. 음. 비용도 줄어들고 시간도 줄어들고 그러니까 더 많이 생산하고.
줄어들고, 음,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이 원년이 아마 이십이 년도가 되지 않을까.
네.
어, 근데 이제 완성차 업체가 현대 기아가 있어요. 음. 그럼 둘 중에 하나 꼽아봅시다. 둘 중에 뭐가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그러니까 뭐 이런 브랜드 파워 보면은 아무래도 저는 뭐 현대가 좋을 것 같긴 한데, 뭐 이제 사실 이브이식스랑 이번에 나온 아이오닉, 그러니까 이브이식스가 이제 기아 거고요.
예. 음. 현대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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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이오닉 파이브가 현대 건데, 모르겠어요.
음.
저는 이브이식스 좀 더 이뻐 보이더라고요.
좀 다른 모양새잖아요.
네네네.
어, 왜냐면 기존의 현대는 사실은 뭐 이제 플랫폼들이 비슷하다 보니까 자꾸 비슷한 비주얼을 가지고 있지.
네. 음, 네. <laughs>
예, 근데 이브이 같은 경우에는 좀 다른 비주얼이잖아요.
네.
그리고 이제 주가를 이렇게 생각해 보면 돼요.
음,
삼성전자가 장사 잘하는 건 알아요.
네.
근데 주가가 막 쭉 올라가고 이럽니까?
어, 그건 또 아니죠.
왜 그래요? 잘하는데.
이제 뭐랄까요? 뭐 사실 기대치가 낮나요?
기대치. 아니죠. 높죠.
높죠.
어, 그러니까 웬만한 걸로는 이미 반영이 돼 있으니까 크게 움직이진 않아요.
아, 그러니까 완전 잘해야 된다.
그렇지. 그러면 현대 기아가 있으면 현대가 당연히 더 많이 팔겠죠.
네. 네.
근데 그 수치는 원래 나왔던 수치야.
아,
그러면 기존 수치보다 더 많이 앞으로 팔릴 수치를 봐야 되는데 현대보다는 기아가 낫죠.
네. 기아가 음,
네, 왜냐면 기아가 사실은 디자인이 좋아요.
이쁜가요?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뭐 성능은 사실은 똑같을 거 아니에요.
네.
디자인의 차이인 거예요. 거꾸로 얘기하면.
그쵸.
그래서 이제 얼마가 더 팔리느냐인데 그쪽 라인이 조금 그래도 수익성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음, 네.
어, 현대 기아 근데 사실은 둘 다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나요?
어, 근데 이제 둘 다 담기가 조금 애매하면 저는 기아차를 어, 그래도 신경을 쓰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래도 나는 이브이는 내 스타일은 아니다.
음, 네. 기아차. 네.
어, 나는 차라리 제네시스를 가겠다.
음.
그러면 지브이 칠십이 아마 내년에 정말 북미에서 많이 팔릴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팔십이 아니라 칠십이요?
칠십이. 왜냐면 팔십이 이미 잘 팔렸거든.
어. 팔십 끌고 다니시잖아요.
어, 어, 예, 뭐, 근데 이제 칠십도 잘 팔릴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죠? 네.
그리고 애플카나 자율주행 관련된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네네네.
근데 이 이브이, 지브이, 이 시리즈가 또 이제 그런 것들도 다 대부분 탑재가 되어 있거든요.
네. 어, 네.
완전은 아니지만 그래도 현 시대에서 쓸 수 있는 네, 자율주행 기술은 충분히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문제는 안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추가적으로 본다라고 하면 제가 이제 흐름을 이렇게 갔어요.
음. 어느 정도? 네. 음. 음.
전기차에 대한 흐름.
네.
그 다음에 이제 전기차 이 섹터 내에서도 구분하는 거.
음.
그래서 완성차냐, 셀업체냐, 거기에 들어가는 부품, 장비, 소재냐.
소재냐? 네. 네.
어, 근데 이 흐름이 앞으로 이쪽으로 조금 더 이제 그래도 올 때가 됐다.
공격. 음.
어, 그러면 굳이 고르자라면 어디가 많이 올라갈 거냐.
음.
그러면 앞으로 조금 상승력이 조금 더 탄력이 있는 건 기아다.
기아다.
어, 아니면 난 그게 싫다.
음.
그러면 제네시스가 조금 잘 팔릴 거다.
음.
어, 마지막으로 또 자동차에 대한 이슈에서 애플카를 빼놓을 수는 없습니다.
<laughs> 네, 애플카.
어, 애플카 할 것 같아요. 본인이 생각하기에.
그러니까 이제 이천이십일 년 너무 이슈가 많았고 그걸로 인해서 뭐 한다 그러면 쭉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그랬는데 뭐 이제 제가 뭐 리포트나 기사에서 좀 본 것 같아요.
간봤지. 그래. 네. 음.
언, 넌지시 본 것 같은데 준비할 거다라고, 예, 라고 본 것 같긴 한데 정확한 건 아닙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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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이제 거꾸로 생각해 보면 이 빅테크 기업들이 자동차에 많이 들어올 거라는 거예요.
네. 네. 뭐 이제 구글부터 뭐 애플 뭐 이런 것들.
네. 쉽게 설명하면 자율주행이 되는데 굳이 차를 뭐 아무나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네. 음. 네.
거꾸로 얘기하면?
어, 그렇겠죠. 뭐 껍, 껍데기니까.
네, 그 기술만 있으면.
그쵸. 네.
그러니까 바이오, 반도체, 반도체 주문 생산, 위탁 생산하면 생각나는 게 뭐예요?
음. 네. 삼바?
티에스엠씨.
아, 그러니까 바, 아, 반도체니까.
반도체니까.
네.
티에스엠씨. 그리고 삼성전자도 사실은 파운드리가 또 앞으로의 성장성이 기대가 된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티에스엠씨. 네. 파운드리 하죠. 네. 음, 네.
그러니까 이게 점점점 분업화됩니다.
음, 네.
바이오. 내가 개발하고 생산하고 모든 걸 다 하는 게 아니라 개발만 하는 거지.
음, 음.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설계 잘하는 애들은 설계만 하고 잘 만드는 사람들은 네.
네, 설계만 하고 팹리스라고 얘기를 하죠. 그 다음에 파운드리. 어, 구분하자.
네.
그러면 이게 기술력이 좋아지면 좋아지고 완성, 그 자율주행 기술이 완성되면 완성될수록 이런 기업들이 많아질 거란 말이에요.
좋아지고. 음. 네.
애플카뿐만이 아니라 다른 기업들도 굉장히 많이 들어올 건데 얘네들이 결론은 누구한테 맡길 거냐는 거야.
네. 아, 잘 만드는 네.
그렇지. 완성차 업체들 잘 만드는 애들, 그 다음에 조금 단가 낮은 애들.
음. 네.
네, 그렇게 따지면 사실 우리나라 현대기아가 다른 어, 해외의 다른 완성차 업체들보다는 가성비가 좋습니다.
네. 음. 메리트가 있나요? 가성비가 좋네요. 어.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수주 기대감들도 사실은 존재하기 시작하는 원년이 되지 않을까, 내년이.
음, 근데 실제로 차도 잘 만들잖아요.
잘 만들어요.
그죠?
그리고 디자인들이 사실 저희가 옛날에는 이제 국산차 사실 싫어했지만 현대 기아차, 야, 뭐 디자인은 이건 왜 맨날 이렇게라고 생각을 했지만 요즘에는 밀리지 않거든요.
네. 네. 그쵸. 어, 더 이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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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더 이쁘기도 하고 내장재가 사실은 조금 더 좋은 걸 많이 쓰죠.
아, 그 막 가죽이, 예, 어우, 뭐, 예, <laughs> 고급스러워.
어, 어, 뭐 옛날에 레자라고 얘기를 했는데 요즘에는 네, 천연 가죽도 쓰고 이제 가성비가 정말 괜찮은 거예요. 예를 들면 한 일억 오천, 이억 해야 될 퀄리티인데 어, 뭐 제네시스는 일억 미만으로 살 수 있는 퀄리티가 있는 거지.
어, 네. 네. 음, 그쵸. 아, 그거 아세요, 혹시?
네, 어떤 거요?
현대차에서 이제 그런 루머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너무 잘 만들다 보니까 이쁘게 제네시스가 쟤네 실수했다고 맨날.
음. 아, 그렇지. 쟤네 실수했다고.
예, 쟤네 실수, 그 막 그런 별명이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어.
이제 그런, 그것만큼 우리나라 완성차 업체의 인식이 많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laughs> 네.
그 다음에 수소차 일 위 기업도 어디예요?
음, 현대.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여러 가지들. 그러니까 플랫폼을 예를 들면 전기차로도 많이 만들겠지만, 어, 인프라 투자 법안에 보면 여러 나라에서 대부분 또 수소를 밀고 있잖아요.
음, 네. 음, 뭐 친환경 이런 걸로.
그렇죠.
네.
그렇다 보면 전기차도 좋지만 결론 또 수소차도 괜찮을 거야.
네. 음,
그러면 수소차 전 세계에서 일 위 기업이 어디야?
현대인가요?
현대죠.
음, 네.
네, 특히 이제 버스 이런 것들. 버스도 자율주행이 나오면 아마 버스나 대중교통이 제일 먼저 나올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상용차 얘기하시는 거죠?
상용차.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된다라고 하면 당연히 또 탄력을 받을 수밖에 없죠.
어, 네. 탄력받을 수가 있다.
그래서 애플카 이슈가 저희가 흔히 생각하는 엘지전자에만 이슈가 아니라 네, 완성차 업체에도 이슈가 될 수가 있다라는 것까지 생각을 하신다라고 하면 어, 자동차 시장이 앞으로 아, 어떻게 흘러가겠구나, 이런 이슈가 어떻게 적용이 되겠구나라는 어느 정도 가이드가 되지 않았을까.
음. 아, 네네네. 업체도. 네. 음, 구나.
음, 대충 됐습니까?
음. 네, 그래서 좀 키워드로 정리를 해보면 이제 전기차가 아무래도 이런 뭐 고밸류를 받다 보니까 그러니까 좋아 좋다 그렇기 때문에 전기차 쪽에서 이제 아무래도 뭐 소재, 완성차, 뭐 부품 뭐 있는데 사실 소재주들은 뭐 주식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많이 올라서 내년에 좀 보면은 아무래도 좀 완성차 업체들이 좋아질 거다라는 식으로 좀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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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이 갔죠. 네. 맞아요. 네. 음.
그래서 전기차와 완성차로 조금 요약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네.
결론은 뭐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다. 네.
네.
그래서 이제 뭐 이제 아무래도 또 산업 전반에 대해서 완성차 좋다고 얘기를 하셨는데 그래도 좀 좋아질 만한 종목이나 기업을 좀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꼭 꼬집어 보자면 뭐 현대기아 둘 다 괜찮습니다.
네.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기아는 앞으로 많이 판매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어, 현대 같은 경우는 제네시스 라인업이 또 탄탄해지면서 북미에서 점유율이 높아질 것으로 생각이 돼서 뭐 둘 다 담고 있는 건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그 마찬가지로 여기에도 또 부품 업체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음. 네. 네. 네.
그러면 부품 핵심 부품 업체 만도.
만도.
네, 왜냐면 어, 자율주행 보조장치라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 뭐 에이다스인가 뭐 아다스?
아다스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네.
아다스라는 그 자체가 자율주행, 애플카 이런 이슈들이 계속 나올 때마다 결론은 어, 이슈가 될 수밖에 없고 앞으로도 이런 흐름을 가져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거든요.
음, 네. 네. 음,
자율주행 한 번이라도 이제 레벨이 낮더라도 한 번이라도 경험한 사람은 없는 거 못합니다.
네. 그쵸.
예, 불편해서 못합니다.
<laughs>
어, 그러면 당연히 관련 매출은 꾸준히 늘 거고 꾸준히 늘다 보면 영업이익도 꾸준히 늘 거야.
음, 네. 음,
어, 그래서 이제 그런 측면에서 본다라고 하면 어, 아다스의 구조적인 성장성이 뛰어난 만도가 그래도 저는 괜찮지 않을까.
음. 그러니까 자동차 부품주에서는 네.
네, 그래서 완성차 현대기아.
네.
굳이 둘 중에 하나 꼽으면 기아, 어, 부품 중에서 굳이 하나 꼽자면 만도.
기아, 만도.
네, 요 정도로만 대응을 하셔도 어, 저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음, 네. 음,
그리고 다른 거 괜찮은 것들이 많잖아요. 친환경 섹터들도 있고.
음, 네.
그래서 굳이 이 완성차 섹터 내에서 너무 많이 담으려고 하지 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뭐 두세 가지를 다 담을 필요는 없다.
어, 굳이 뭐 바- 담아봤자 한 개 내지 max 두 개 예, 정도만 하시고, 그리고 포트가 너무 복잡하면 수익이 오히려 더 안 납니다.
한 개 정도, 두 개 정도. 음, 네. 그쵸. 너무 분산돼도. 음, 음.
예, 그러면 이 섹터에서 하나만 고르라고 한다라고 하면 저는 기아.
아, 그런가요?
예.
아, 아, 오늘 이제 전문가님 얘기해 주신 것 중에, 아, 요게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라고 생각했던 게 있는데, 제가 사실은 현대모비스를 투자하고 있어요.
음, 음. 뭐요? 아, 현대모비스.
예, 아까 얘기해 주셨던 지이엠피, 제가 그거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왜냐면은, 네, 제가 기대했던 거는 현대모비스라는 기업이, 왜냐면 제가 뭘 봤냐면 이 지이엠피라는 껍데기 말 그대로 올릴 수 있는 플랫폼을 만들어 놓으면 지금은 현대 기아에밖에 안 들어가요.
네. 네. 어찌됐건 그 안에 부품이 들어가니까요. 음. <laughs> 어, 아, 어, 네네. 네. 네. 맞아요.
근데 이게 뭐 예를 들면 다른 뭐 전기차를 만들려고 하는데 이 껍데기를 납품하면 네, 음, 그쵸.
그게 이제 말 그대로, 그렇지. 납품할 수도 있는 거지. 음, 그치. 기술은 있지만, 뭐 이런 껍데기를 만들 수 있는 기술력이 또 따로 없는, 예.
예. 그래서 이제 이런 기사만 하나 딱 나와주면 모비스가 전 되게 좋아 보였는데 얘가 자꾸 반대로 가네요.
음, 터주면, 네. 어, 이제 사실은, 이제 그게 앞에 완성차 애들이 먼저 우선은 좋아야.
<laughs> 네. 네.
여기서 실적이 잘 나와주고 수익성이 좋아. 근데 너 왜 그렇게 좋아?
네.
라고 따져보니까 어, 그 안에 모비스가 있었네. 가 돼야지 탄력을 받을 거라는 거지.
음, 네.
그러니까 지금 모비스를 담는 사람들보다는 이차전지 소재주, 장비주를 담는 사람들이 더 많은 거야.
네. 네. 맞아요.
왜?
아, 쓰리더라고요.
돈은 한정적이니까.
다른 게 간대 제게 안 가니까.
예. 예. 뭐 저희 파이브지 때 경험해봤잖아요.
음. 아, 예.
네, 그래서 사실은 이제 포트상을 뭐 max 한 다섯 종목에서 여섯 종목으로 하라고 하는데 그 중에 한 종목 정도만 여기에 할당을 해야지.
네.
갑자기 여기 막 두 개 막, 어, 그래.
맞아요.
야, 현대 괜찮은데? 만도, 어, 괜찮은데? 현대기아 네 개 담아버리면 나머지 두 개 뭐 할 거야?
음, 그쵸.
네, 그래서 그냥 여기에서 정말 많아봤자 한두 개 정도.
음, 한두 개 정도만.
네, 그쵸.
그래서 기아랑 만도 중에 뭐 굳이 꼽자면 기아를 또 얘기해 주셨고요.
네. 음, 모비스도 괜찮지만, 네.
네. <laughs> 오르겠죠. 뭐 기다리면.
<laughs> 언젠가 오르겠지.
<laughs> 네, 오르겠죠. 네.
네.
네, 그래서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자동차 산업 또 부품 관련된 것도 얘기해 봤고요.
음.
이제 뭐 이제 토픽으로 얘기해 주신 것 중에 뭐 기아, 만도도 한번 잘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제가 저는 속으로 모비스 좀 응원해 <laughs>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아, 네.
네.
그래서 저희가 계속 이천이십이 년 뭐 저번에
음. 아마 한두 달 정도는 계속 그런 위주로 저희가 말씀을 드리지 않을까 싶어요.
그쵸, 네. 음, 그래서 네, 뭐 반도체라던가 뭐 파이브지부터 시작해서 섹터별로 좀 유망해지는 전망을 한번 좀 해보려고 하니까요.
왜냐면 내년 계획을 세워야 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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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계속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자동차 산업 전반에 대해서 얘기해봤고 다음에 또 좋은 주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